락앤롤 문정이의 개똥철학.
문정이의 이유 있는 하소연 인덜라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멋진 여자 김문정입니다. 일주일 만에 영상을 다시 찍는 건가요? 참 오랜만인 것 같은데 시간은 흘러 흘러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올 것 같아요. 낙엽도 이렇게 우수수 떨어진 거 보면 <laughs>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색깔이 우긋부긋하죠? 제가 오늘 느낀 점은 죽으나 사나 제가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저는 바뀌지 않는다는 걸 알았어요. 좋아지려면 제가 움직여야지 변화가 있는 것이겠고 발전이 있는 것이라는 걸 느꼈습니다. 운동하다가 갑자기 감동받은 일이 하나 있었어요. 엄마가 휠체어를 끌고 저를 데리러 오셨더라고요. 엄마는 저를 사랑하는 게 맞았던 거예요. <laughs> 여지껏 서운했었는데 엄마가 저를 데리러 왔더라고요. 저만 괜히 엄마가 저를 싫어한다고 생각했고 저를 버리려고 생각을 오해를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엄마는 단지 화가 나서 하지 말았어야 할 말이었지만 속상하니까 엄마도 그랬던 거라는 걸 오늘 세상 알게 됐네요. 힘은 들지만 열심히 운동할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건강해져가지고 진짜 뭐라도 좀 할 수 있게끔 혼자 일은 못하더라도 혼자 스스로 밥도 챙겨 먹고 그런 기본적인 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나중 문제는 더 건강해지면 그 다음 문제는 나중에 또 알아서 일이 해결되겠죠, 여러분. 여러분 그러면 오늘 하루도 알차게 보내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욕심을 절제한다는 건 김문정. 인간은 욕심을 부리게 되면 어느 정도의 절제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. 뭔가 부족하다 싶으면 가진 것만으로도 감사할 줄 알며 자신보다 더 안 좋은 상황 속에 처한 이들을 돌아볼 줄도 알아야 자신이 처한 상황들이 그나마 견뎌나갈 수 있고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음을 깨닫게 되겠고 열심히 노력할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지 않을까요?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은 더 가진 것을 욕심부리기보다는 자신보다 부족함에 힘들어하는 이들을 돌아보고 나눌 줄 아는 아련과 자비를 갖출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모든 이에게 본보기가 되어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눔과 베품의 참뜻을 일깨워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주님께서는 이 세상은 절대로 혼자 살 수 없는 조합으로 창조해 놓은지라 서로 사랑하며 돕고 이끌어가고 돌아볼 줄 알람을 명하신 대로 그렇게 살아 갈 수 있는 자만이 진정한 행복의 참뜻을 깨닫게 되고 가치 있는 삶이 어떠한 삶이라는 걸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지 않을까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욕심이란 부리면 부릴수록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겠고 그로 인해 사람은 타락도 할 수 있겠고 인간미도 점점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절대로 혼자 살 수 없는 세상입니다. 자비와 베품이 돌고 돌아 곧 자신에게 언젠가는 좋은 이로움으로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. 꼭 뭔가를 나눠줬다 하여 나에게 있는 그 무언가가 비워지는 게 아니라 사랑과 덕행으로 채워져 나가고 있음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.